여러분 안녕하세요. 유튜브 오일석의 일석오조 TV 오일석 여러분에게 인사드립니다. 작년에 제가 만 육십오 세가 넘었는데요. 육십오 세가 넘으면 캐나다에서 어떤 혜택을 받을 수 있을까 이런 콘텐츠를 만들려고 하는데요. 오늘 첫 번째 시리즈로 만약에 낚시를 하게 되면은 어떤 혜택을 받을 수 있을까 첫 번째 시간으로 여러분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좋은 콘텐츠로 여러분을 섬기도록 하겠습니다. 예, 첫 번째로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고 싶은 것은 캐나다에서는 낚시를 하기 위해서는 라이센스, 한국말로 얘기하면은 면허증이라 그러죠. 면허증을 사야 되는데요. 그냥 돈만 주고 사기만 하면 됩니다. 저처럼 밴쿠버에 살고 있는 주민이면은 비씨 라이센스 운전면허증이 있으면 되는데요. 이 운전면허증을 보여주면은 민물 낚시인 경우에 일 년 동안 보통 육십오 세 미만 밑에 사람들은 사십일 불 십오 전을 내야 되고요. 그 다음에 Canadian으로서 다른 주에 사는 사람들은 육십이 불 팔십칠 전, 또 외국 사람들, 한국에서 시민권이나 영주권 없이 온 사람들은 구십일 불 사십사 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캐나다가 역시 장애인들을 굉장히 존중해 주는데요. 장애우들한테는 일 년 낚시 면허증이 일 불 십사 센트가 되겠습니다. 일 불 조금 넘게 이렇게 되겠는데요. 시니어, 저같이 육십오 세가 넘은 사람들은 일 년 보통 레귤러 사람들이 사십일 불 십오 전에 내는 거에 반해서 단 오 불 칠십일 전만 내면 되겠습니다. 플러스 tax에도 육 불 정도, 육 불이 채 안 되죠. 저같이 이제 육십오 세 된 사람들은 육 불만 내면 일 년 내내 낚시를 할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옵션이 있는데요. 이 제가 사는 밴쿠버 근교에는 연어들이 일 년에 이천만 마리 이상 올라오는데 이 연어들을 잡을 경우에는 스탬프, 연어 우표를 하나 사야 됩니다. stamps를. 그래서 그, 그 가격이 십칠 불 십오 전이 되겠습니다. 십오 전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제가 쉽게 말씀드리면 민물 낚시를 하려 그러면 여기 사는 사람들이 사십일 불 십오 전을 일 년에 내야 되는 게 비해서 시니어들 육십오 세가 넘은 사람들은 세금 포함해서 육 불 미만만 내면 된다는 소식을 첫 번째 소식으로 전해드리고요.
예, 중요한 정보 하나는 낚시를 일 년 면허증을 라이센스를 끊을 때는 날짜를 잘 기억해야 됩니다. 일 년 시작하는 날짜가 사월 일일부터 삼월 삼십일일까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이월 달이나 삼월 달에 일 년치를 끊으면 굉장히 손해를 보겠죠. 이런 경우에는 하루치를 끊는 게 오히려 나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하루를 끊을 때는 보통 여기 사는 주민들은 하루 일 년치가 사십일 불 십오 전에 비해서 하루치는 십일 불 사십삼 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비씨주에 거주하지 않는 Canadian들은 육십이 불 팔십칠 전이 레귤러 일 년 가격인 게 비해서 하루는 이십이 불 팔십육 전, 외국인은 일 년치가 구십일 불 사십사 전에 비해서 이십이 불 팔십육 전만 페이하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어떠셨나요? 오늘 첫 번째 시간으로 연어 낚시를 하게 될 경우에 또 일반 민물 낚시를 하게 될 경우에 일 년에 얼마나 시니어 육십오 세 되는 분들이 돈을 내야 되는지 여러분과 함께 아, 알아보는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혹시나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좋은 콘텐츠로 여러분을 섬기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God bless you. 안녕, 안녕.